네, 안녕하세요. 매일노동뉴스 연윤정입니다. 어제 대통령께서 지시하신 어, 이제 건설 그 포스코 이앤씨에 대한 그 지시와 관련해서요. 지금 현재 지금 이제 지난번에 국무회의 때 또 반복되는 이제 중대재해 문제에 대한 토론도 있었고요. 그래서 어제 지시와 이, 이 국무회의에서의 논의와 좀 관련해서 좀 추가적으로 대통령실과 정부가 지금 어떤 방안을 찾고 있는지, 좀 어떤 움직임이 있는지 좀 궁금하고, 또 이런 각 부처의 대책을 포함한 이 종합적인 대책이 언제쯤 나오게 되는지 궁금합니다.
음. 그 대통령께서 어제 휴가 중임에도 불구하고 계속적인 인명사고가 일어난 동일한 기업에 대해서 좀 강한 질책과 좀 경고 메시지를 내셨죠. 이제 매뉴얼이 있는지 매뉴얼이 준수가 되었는지 여부를 철저히 확인하고 이에 대해서 면밀히 조사하되 한편으로는 또 관계부처에 이러한 기업에 있어서 이제 제재할 수 있는 방안을 어, 한번 좀 모색해 보라라고 해서 저희가 오늘 아침 회의에서도 좀 여러 방안들을 좀 고민해 봤습니다. 그래서 이제 일단 좀 노동부에서는 전담 수사팀을 좀 꾸려서 중대재해처벌법 및 산업안전보건법의 안전조치 의무가 제대로 준수되었는가를 지금 엄정 수사 중인 것으로 알고 있고요. 저희도 이제 이 부분에 있어서 이제 두 가지 정도를 어제 말씀하시지 않았습니까? 근데 그 두 가지 부분에 대해서 조금 검토를 해봤는데 산업안전보건법에 있어서도 조금 혹시 미비한 부분 없는지를 좀 살펴봤고요. 그렇다면 법적인 개정안이 필요한 것은 아닌지 좀 여부도 좀 봤고, 중대재해처벌법 부분에 있어서도 지금은 사업장별로 영업정지 내지는 이런 부분에 있어서 사-, 사업장별로 두 명 이상의 사망자가 있을 때 영업정지가 가능한 것으로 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여러 가지 법적 미비 부분들을 좀 발견을 해서 이런 부분들에 대한 보완들이 필요하다라는 것까지 가 있습니다. 그래서 지금 점검 중에 있고요. 이제 법적 보완 내지는 제도적인 미비 부분은, 어, 보고 있다. 그래서, 어, 징벌적인 배상 제도 이런 부분들도, 어, 조금 더 보고 있는 중이라서 어제 지시하신 부분들을 하루하루 점검하고 있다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. 다른 또 질문 있으실까요? 네.